자, 오늘 해볼 멀티 맞추면 게임을 들어가 보시면 자유 자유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예, 오늘 멀티는 모든 게 허용되는 멀티입니다. 노룰 멀티라고 하죠. 자, 들어가자! 다른 건 다 모르겠고 일단 판도는 지켜주셨으면. <laughs> 처음이 중요해. 원래 제가 영국 공산 그것도 막아놨는데 영국이 운몽 멀티에서 공산을 갈 수 있는 와, 시작부터 멀티하기 싫은데? 아니, 판도는 지켜주자고 내가 처음부터 말했는데 진짜 정말로! 아니, 아무리 성농춘이라지만 우리가 호이사 하는 이유 뭐예요? 판도 보려고 하는 거잖아. 근데 왜 이걸 해방하냐고. 헝가리? 아, 경제 개입이다. 휴. 경제 개입감. 헝가리 유저분은 헝가리를 선택하셨습니다. 멀티에 찰형 인원 두 분이 껴 있으시거든요. 조세프가 소련, 고래가이님이 영국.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아, 스페인은 위대한 스페인. 지금 뭐 상륙 준비한 거 보니까 국민 바꾸던가 본데요. 운몽님 솔직히 바르바로사님 좋아하시죠? 저는 로사 안 좋아하고 조세프를, 아, 아닙니다. 이탈리아부터 봐야겠죠. 이게 누구야? 이름이 왜 이렇게 길어? 알렉산드로 피르치오 바톨리를 키우는 모습. 이탈리아. 오, 뭐야? 호의를 했어? 뭐 이탈리아군 2000시간인데 좀 기대되는데? 이제 정당을 하려면 정치력 50이 필요한데 슬슬 정치력 50이 다 찰 때가 됐죠. 터키는 소련한테 불가침 조약을. 독일 뭐하고 있으려나? 라인란트. 시작부터 무지성 정당화는 안 하는 느낌인데? 독일한테 지금 서로 살려고 불가침 조약을 보내는, 아으 그냥. What? <laughs> 잠깐만, 뭐야? 야, 이 새끼야. 수슐루스를 지금 브라질이 베네수엘라의 정당화. 그래서 착한 이유가 독립보장해줘. 아, 오늘 독보도 자유지? 아, 형성지 오늘 상당히 기대되는데요? 터키는 뭐야? 불가침 조약을 <laughs> 진짜 살고 싶나 보다. 와, 못 봤어. 아니, 뭐 불가침 조약을 다 보내고 다닙니다. 터키는. 유고가 불가리아의 정당화. 아니, 포르투갈이 도미니카 공화국의 정당화. 영국이 아일랜드의 정당화. 칠레가 볼리비아의 정당화. <laughs> 개판이다. 아니, 긴장도가 지금 막 오르고 있어요. 독립조선 총독부. 이거는 이제 뭐 국룰인가 봅니다. <laughs> 왜 파시즘 대 이씨 왕조가 앉아있죠? 아, 이탈리아 에티오피아 협정 떴네요. 아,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 잠깐만, 이게 잠깐만 설마 또 나누는 거 아니겠지? 나 이미 또, 아! 야, 오늘도 아주란 제국 보여줄 건가? 아주란 제국이 뭐야 이거? 모잠비크. 이건 왜 해방했죠? 아니, 그러면서 앙골란 해방을 안 했습니다. 이거 일부러 판도 불편하게 하려고 한 건가요? 미국이 도미니카 공화국의 독립보장을. 포르투갈 어림도 없다 이거죠. 캐나다도 독립보장을. 야, 역시 영국이 자식 교육을 잘 해놨어. 이거 안 일어나나요? 아, 포르투갈 뺐어요. 사람들.
뭐야, 스위스가 헝가리 정당? 오늘 스위스 왜 이래? 스위스 지금 오헝 가려는 건가요? 루트 좀 보자. 소련은 오늘 스탈린 헌법 찍고 있고, 오스트리아에 독일하고 체코가 독보를 걸어놨습니다. 쳐볼 테면 쳐보라 뭐 이런 거죠. 아, 브라질이 <laughs> 이러면 이거 조구가 반항하죠, 이탈리아한테. 이탈리아 어떡하냐. 설마 스위스가 매포험 하나 믿고 전쟁 안 하겠죠? 에이, 어떻게. 아니지. 응? 설마. 일단은 <laughs> 병력을 남쪽에 배치해놓은 모습. 루마니아는 발칸 지배. 헝가리가 유저거든요. 어! 루마니아가 헝가리의 정당화. 120일 정도 남았고. 아, 폴란드 왕이네요. 늘 그래왔듯 말박이강으로 가지 않을까. 지금 루마니아 유저도 있기 때문에. 어! 아니 와! 이거를 그냥 선전포고 때렸습니다. 독일 배치하는데? 어! 참전했습니다. 스위스 망했어요. 그 무슨 땅으로 독일한테 지금. 스위스 빨간불 뜨는데요? <laughs> 갈고리 막 올라온다. 전쟁하니까 이거 뭐야. 민병 나왔습니다. 민병. 일본이 시암의 정당화. 네덜란드가 벨기에의 정당화. 벨기에 유저가 없네요. 그러면 네덜란드가 그냥 순조롭게 베네룩스 통일할 것 같고. 아, 칠레는 볼리비아의 정당화. 이거 오스트리아 안슐루스? 굉장히 빠른 안슐루스인데? 6월이면? 아니 스위스 밀립니다 이거? 아 뭐야, 체코도 지금 스위스 한 입만 하기 위해서 참전했습니다. 아니 스위스 <laughs> 이러면 그냥 프랑스 가는 라인만 열어준 거 아닌가요? 체코는 어디 루트지? 체코는 좌파로. 정치 성향이 확실하네요. 미약 중국의 독립보장. 아, 일본 중일전쟁 해볼 테면 해봐라 이런 거죠 지금. 이러면은 유구는 공산내전. 방역선의 여명. 터키랑 오, 방역선 오늘 활약 기대됩니다. 긴장도 치고는 너무 평화로운데 뭐지? 이거 지금 열강들이 정당화를 안 하고 있어서 그래요. 아, 포르투갈 코민테른? 포르투갈 오늘 공산주의 루트인가요? 아니 왜 이딴 똥루트를. <laughs> 영국령 인도 독부병? 영국령 인도가 아! 국간질! 야야, 아빠한테 진짜 잘 배웠어 이놈들. 와. <laughs> 정작 영국은 독보 하나도 안 하고 있을걸요? 오히려 지가 침공하고 있어. 핀란드 내전. 핀란드는 파시네요 오늘. 스웨덴은 어디 루트 가죠? 아 근데 스웨덴 루트가 되게 애매한 게 정작 여기에는 소련 국기가 있는데 여기 보면 파시 루트야. 뭔지 모르겠어. <laughs> 전세계 공산화가 아른거린다. 체코도, 아 맞다, 체코 좌파였죠? 방역선이 체코한테 세력 초대 보냈는데요. 이거 왜감? 왜 왜감? 이탈리아가 유구의 정당화. 아니 근데 긴장도가 왜 이렇게 안 오르죠? 열강이 정당화하면 보통 긴장가 많이 오르는데? 어? 아, 체코는 좌파인데 우파로 갔습니다. 어? 자, 체코 유저! 체코 유저 찍게. 아, 방역선 가입. 뭐야 이거 뭐야? 이걸 체코를 지켜준다고? 아니 뭐야? 체코 뒤졌습니다. 고추바사삭 당했는데? 아, 독일은 주데텐은 1936년에 먹었습니다. 아, 스위스는 한 칸 나왔습니다. 아이고, 이거 오히려 독일만 이득 받잖아 이거. <laughs> 매펌 떼지긴 했는데. 괴뢰국으로? 국가명이 왜 이럽니까? 슈바이츠 국가보령. 슈바이츠는 그 슈바이츠 학생 아닙니까 그거? 족발? 근본 없는 국가 뭐야 이거? 아니 선생님 운 하하하하 아니고 이것도 개드립이었어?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주변에 하도 개드립을 많이 하는 놈들이 많으니까 이 개드립의 기준도 너무 낮아졌어.
루마니아가 헝가리의 선전포고를. 루마니아랑 헝가리가 유저거든요? 강 끼고 막네요. 왜 한다고 스위스 치는 중점 입장. 뭐 선전포고 한 거죠? 응? 아니 뭐야, 미국 루마니아 전쟁은 뭐야 이거. 아, 미국이 헝가리에 독보 걸었었나요? 아니 뭐야, 순식간에 방역선이랑 연합국이 싸우게 됐습니다. 뭐지? 어디. 아, 강 뚫렸습니다. 아, 이거 헝가리 이거 부다페스트에 아무 방어병력도 없습니다 이거. 아니 터키 군대 왜 이렇게 많죠? 아, 육보구나. 맘마전, 선도부, 기가부, 온천개발부, 미식연구회. 하하하, 예. 아, 뭐 그럴 수 있죠. 예. 뭐 뭐야 이거 왜 민트초코가 있죠? 제도연합국. 야, 이름 멋진데? 일본은 보병 찍어내는 모습. 시암 같네요. 루마니아 왜 해체해죠? 아! 터키가 나갔나요 방역선을? 아이고야 세상에. 역시 방역선은 해체가 엔딩이다. 아, 브라질도 연합국 같네요. 폴란드는 왜 아직도 선택을 안 하죠 이거? 설마 그 가짜 로마노프 왕조로 갈 건가? 영국은 아일랜드 선전포고, 독일은 오늘도 중형전차. 아, 유호가 불가리아에 선전포고하네요. 왕국 재결합 갈 건가 보죠. 왕국 재결합을 가면 불가리아의 핵심주가 박히기 때문에. 아, 불가리아 유저였네요 오늘. 아, 이 그라드. 뭐야, 요새까지 깔아놨어? 아니 진짜 <laughs> 굳이 왜 여기에 4단계 3단계를 박아놓은 거야? 어디에서 욕을 하는가. 폴란드 국왕 추대. 빌헬름 2세가 폴로로 추대잖아. 뭐야, 내려온다. 헝가리는 항복했고요 그새. 아, 폴란드 연합국. 와, 내려간다 폴란드. 아, 부쿠레슈티에 방어병이 없습니다 루마니아. 어이, 발칸반도가 완전 뜨겁네 이거. 이거 성공하나? 아, 뭐야, 루마니아. 아, 튕겼나 본데? 아니 뭐야, 루마니아 소련한테서 정당화당하고 있었습니다. 아, 캉 안함. <laughs> 루마니아 억까당하긴 했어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야, 폴란드 개똑똑하다. 루마니아 여기 전선 빈 거 아니까 바로 폴로루트로 가가지고, 폴로루트가 또 폴란드 루트 중에서 성능이 제일 좋죠. 포르투갈 내전 난과 동시에 루마니아 항복. 이 혼돈의 세계에서 소련은 뭐하고 있나요? 아니 소련은 루마니아 삼키려고 지금 다 준비했었는데 입맛만 다시게 됐습니다. 아니 소련이 공군을 가요? 헝가리는 이거 누구 편에? 아, 뭐야, 헝가리 연합 같네요? 폴란드는 세력 나갔고 혼자 갈 건가 보죠. 그리스가 또 연합국. 불가리아는 잘 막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아, 미국 멕시코의 선전포고. 이러면은 미국이 부분 동원령까지 뚫린 모습. 야, 미국. 와우, 디에요. 슬로바키아는 없어졌습니다. 독일 길쭉한 게 좀 <laughs> 폴란드, 아, 아닙니다. 아, 맞다. 포르투갈 내전 났죠? 아, 포르투갈이 지금 국민파랑 전쟁을? 아, 원래 루트가 이런가? 일단 국민파랑 포르투갈 둘 중에 하나는 비겨야지 싸움이 끝날 것 같습니다. 아, 스페인 말박이들로. 아니 말박이가 왜 이렇게 많습니까? 말박이들로 지금 리스본 달리는데요? 리스본에 방어벽이 없습니다. 그냥 고속도로예요.
아, 포르투갈 그라드 하나요? 아, 그라드 합니다. 자기가 스페인 먼저 쳐놓고 그라드 합니다. 프랑스랑 영국이 오히려 조용하네 오늘따라. 와주란제국 소말리아 먹은 소말리아를 먹었는데 공장이 빵개입니다. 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프랑스 유저분은 항상 베트남을 해방 안 시켜줘요. 아니, 라오스도 해방시키고 캄보디아도 해방시켰는데 왜 베트남을 해방을 안 시켜주는 거지? 프랑스인들은 나중에 항복하면 베트남 가서 살 건가 봅니다. 쌀국수 무료 이벤트. <laughs> 메스카키 영국. 일본의 충성. 그 영국이 메스카키죠? 그리스 치고 만주국의 독립보장을. 아니 너네 뭔데? 아, 뭐야 이건 또. 불가? 어? 잠깐만. 아니 유고 코민테른인데 이걸 그냥 친다고? 이탈리아가 유고의 공수를? 뭐야? 왜 안 가요? 공군 배치를 안 했고 지금 공수 부대를 켰습니다. 뭐 하는 거죠? 유고 잠깐만, 이거 소련이 설마? 유고 버릴 건가요? 갔다. 베오그라드 그라드가 있기 때문에 공수는 실패했습니다. 다 잘렸습니다. 뭐 하는 놈들이지 이거? 포르투갈 내전 끝. 이거 어떻게 끝낸 거냐? 지금 스페인이랑 전쟁 중인데? 아, 소련군이 왔구나. 아니 소련은 지금 유고는 버리고 포르투갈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핀란드가 노르웨이 선전포고 믿고 있었습니다. 추축국님들. 불가리아 뛰어나갑니다. 베오그라드 이거 사실 근데 아니 뭐야, 베오그라드 벌써부터 뚫린다고요? 영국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아일랜드 먹고 잠잠한데? 와, 세력이 뭐야? 이 정도면 유엔 아닙니까? 그냥 유엔? 뭐야 이거? 아니 그냥 단치를 줬어요 폴란드? 어허, 리투아니아에 정당하는 모습. 아, 중국이 신강 공벌을 국공합작에 초대하면서 공산당이 이거 못 먹게 됐습니다. 스페인은 지금 아라곤 내전도 나고 소련군도 막아야 돼요. 칠레 국가가 여기로 갔습니다. 볼리비아로. 음? What? 유고가 설마 연합국 같나요? 뭐야, 왜? 갑자기? 갑자기 2차 세계대전이 터져버렸습니다. 뭐야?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게 텍사스 짭은. 아, 어? 아, 스웨덴 판도 맞자랄이네 이거? 와, 아, 이렇게 와, 살짝 감동할지도. 이게 그 스웨덴 제국 때, 아, 예, 잘 들었습니다. 아, 씨. <laughs> 아니, what? 와, 아, 진짜. 선생님들. 독일 지금 마지노선 우회 하고 있습니다. 독일 오늘 공군 갔나요? 공군 독일이네요 오늘. 영국은 공군을 가는 겁니까? 보병을 가는 겁니까? 되게 애매하게 가네. 독일 어쨌든 네덜란드로 지금 가고 있는 모습. 원래 운몽 멀티는 침수가 금지거든요? 네, 침수를 할 수 있다는 점. 오늘은 멀티룰이 없기 때문에. 사단 위치 봐주세요. 이 스위스 뭐 관종입니까 뭡니까 이거. 베를린, 바르샤바, 헝가리, 소피아. 와, 대단한걸? 이탈리아.
<laughs> 소비에트 파견단은 뭐야 이거. 아니 얘 독일 계룡인데요? 캐나다 사단 이름 좀 봐주세요. 캐나다 방위군. 운몽은 말을 좋아합니다. 저 우마무스메 안합니다. 말 안 좋아합니다. 근데 소련은 막혔어요 스페인한테? 아니 잘렸어요? <laughs> 확장도 오늘 하나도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나중에 독일한테 뒤지게 처맞겠구만 이거. 아 찌그러졌어요 네덜란드. 침수까지 했는데 못 막겠네 이건. 프랑스 분열된 정부 뗐나요? 아 오늘 민주 프랑스죠? 아직 못 뗐습니다. 38년 5월에나 뗄 수 있는데요? 아직 1년이나 남았어요 떼려면. 아시아가 오늘 아 뭐야 중일전쟁 터졌습니다. 어? 아 근데 잠깐만 이거 중국 그라드가 완성이 다 안 됐는데요? 나 망했다 이거. 국내전은 아마 중국이 승리하지 않을까. 근데 지금 미국 지금 어디서 뭐하죠? 아프리카로 이동하고 있는데? 상륙할 건가 보다. 이러면은 일본이 그냥 마음 편하게 중국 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본 이제 루고처 사건으로 갑니다. 독일이 벨기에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룩셈 그냥 찌발렸고 한 1컷. 프랑스 알제리 합병 안 해? 어? 알제리 합병 아직 안 하고 있네요. 거의 다 찍었는데? 아끼면 똥 됩니다 이제 슬슬. 지금 독일군이 왔기 때문에. 뭐야 이거. 아니 알제리군을 쓰고 있어요 프랑스. 남미에서는 세력이 하나 파졌습니다. 아메리카 국가기구. 이제 아수란 제국뿐만 아니라 시마다 상나이 국민연합, 단일파 에리트리아도 같이 커집니다. 왜 점점 진화하는 거지? 오! 폴리투 찍혔다. 공장 40개. 뭐야 왜 이렇게 적어? 아 폴란드는 지금 소련의 협력정부 받고 있네? 독일이 공군 갈리는 게 비슷한데요 생각보다? 리투아니아 양보. 네 리투아니아. 아 뭐야 라트비아 오늘 유저였어요? 라트비아면 소련 따까리 쪽 가야 되지 않나? 어디로 갔죠? 독일 쪽으로 가는데요? 왜 굳이? 아 공산당 첫 일본이 중일전 개전하기 쉽지 않겠는데? 공장 55개! 일본 95개. 아 뭐야 일본 해군 짓는데? 해군 일본이야? 뭐야? 전업을 뽑고 있는 일본. 중국 밀 수 있습니까 이거? 중국 지금 소련한테 소형 기체 받아보고 있습니다. 아 몽골이 참전했네? 아니 이거 뭐 의도한 건가요? 괜히 소련 지금 자기 따까리만 중국한테 항복하게 생겼습니다. 원래도 세력이 3명밖에 없어서 찐따인데 더 찐따가 되게 생겼어요. 오 이제 슬슬 연합국 비행 갈립니다 이거. 이탈리아 공수는 아직인가요? 아마 프랑스 밀고 갈 건가 보네. 프랑스 지금 최후의 방어 키우는데 뚫립니다. 기갑을 안 쓰고 공군만 가도 이렇게 뚫리는구나. 뭐야 이거? 노르드 방위위원회가 됐습니다. 갑자기 스웨덴. 언제 또 개전했대? 세력은 없습니다. 스웨덴령 노르웨이, 스웨덴 대서양 방벽. 국가가 아니라 방벽이 됐습니다. 운몽님 소련 사단 50개 잘렸어요. 저희 나라에서 잘렸어요. 잘렸다고? 아니 소련 뭐함? 와? 잠깐만. <laughs> 지금 소련의 병크 볼 때가 아닙니다. 파이 따였어. 프랑스 분열된 정부 아직도 있죠? 아 그저 엘랑인 것을.
A konna bateria już nad Styrem stoi, już nad Styrem stoi, już nad Styrem stoi i pisze do cara, że się go nie boi, że się go nie boi. Obaj ziół.